여러분 안녕하세요. 유튜브를 학원 강의보다 더 좋아하는 최대현입니다. 원장님에게는 비밀입니다. 오늘은 아주 재미난 표현을 공부해 볼까요? 술을 잘 마신다고 할 때, 야, 술 잘 마시네. 술을 잘 마시네요. 그동안은 よく飲みますね,よく飲みますね 이 정도 알고 있었죠? 술을 마시는 모습이 좋다고 하는데 술을 마시는 모습, 칠판을 볼까요? ぶり라는 뜻이죠. ぶり. ぶり는 모양, 모습을 뜻합니다. 모양, 모습. 혹시 오래간만일 때, 오래간만 久しぶりですね 알고 있었나요? 久しぶり의 그 ぶり인데 ぶり에는 또 하나 모습이나 모양이라는 뜻도 있습니다. 그래서 飲む, 마시다라는 飲む와 붙으면은 飲むぶり, 마시는 모습 하면은 飲みぶり가 아니라 飲みっぷり, 飲みっぷり가 됩니다. 발음이 더 편하기 때문이죠. 자, 칠판 볼까요? 飲みっぷり입니다. 그래서 마시는 모습을 飲みっぷり라고 합니다. 그래서 두 가지로 써요. 飲みっぷりがいいね. いい飲みっぷりだね. 그러니까 飲みっぷりがいいですね. 아주 마시는 모습이 좋네요. 飲みっぷりがいいね. 또 です를 붙여서 飲みっぷりがいいですね. 아, 잘 마시네요. 직역하면은 마시는 모습이 좋네요지만 잘 마시네요. 자, 이번에는 いい飲みっぷりだね. 좋은 마시는 모습이네. 그래서 いい飲みっぷりですね. 이렇게 두 가지로 쓰입니다. 아시겠죠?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. 飲みっぷりがいいですね. 또 하나 いい飲みっぷりですね. 이렇게 됩니다. 아주 유용한 표현이었습니다. 드라마 속에서 두 가지 장면이 나옵니다. いい飲みっぷりだね 그리고 飲みっぷりがいいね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오는데 마침 여주인공은 같은 인물입니다. 드라마 속은 다르지만 오늘 아주 중요하고 유익한 표현 배웠죠? 그럼 우리 또 다음에 뵈고, 저 이거 실은 소주예요. 소주. 어, 어.
飲みっぷりいいね。
よく言われる。でも安心して、酔ったりしないから。酔って迷惑かける女って嫌じゃない？例えば男の人に甘えたりだとか。
おおおおおおおおお、いい飲みっぷりだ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それにこういう公園で飲む姿がなぜか板についてる。
こういうところに住んでいたことがあります。